안녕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, 제가 바카디 크리에이터로 임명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바카디에서 저한테 요, 요 boombox를 보내주셨거든요. 요렇게 생긴 커다란 스피커인데 얘를 한번 변신을 시켜볼 건데, 그래서 얘가 지금 바카디의 로고거든요. 그래서 얘를 사용해서 할 건데 요렇게 디자인을 대충 해봤어요. 그래서 보라색 바탕에 요 초록색 로고 플레잉을 할 거고, 그래서 지금 필요한 준비물이 보라색, 노란색, 초록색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준비물을 사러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이렇게 재료들을 사서 옥상에 올라왔고, 요 보라색 스프레이랑 초록색 스프레이, 그리고 이렇게 물감들이랑 스펀지랑 이렇게 로고 모양을 그려가지고 잘라서 왔어요. 그래서 일단 얘네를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다 마감을 해줄게요. 이앗! 요 종이 테이프로 마감을 해줄 건데, 일단 이 가죽 부분이랑 손잡이랑 여기 깜장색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부분에 다 붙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마감을 다 해줄게요. 헉? 큰일 났다. 여러분, 이렇게 대충 마감을 해줬는데 지금 큰일 난 게 종이 테이프가 모자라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 이쪽부터 먼저 해줄게요. 헉, 바람이 너무 부는데? 이렇게 칠을 해주겠습니다. 여기 윗부분에도 대충 테이프를 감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고, 어, 지금 색깔이 해가 져가지고 어떡하지?
여러분, 지금 이렇게 스프레이는 다 뿌려서 왔는데 밖에 해가 져가지고 일단 화장실로 왔습니다. <laughs> 요 잘라온 로고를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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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감으로 발라줄 거예요. 이렇게 뜯은 스펀지에 물감을 이렇게 짜가지고 얘를 이렇게 이렇게 묻혀줍니다. 여러분, 지금 이렇게 다, 이야 무거워! 이렇게 다 물감을 로고 모양대로 해왔는데 여기에 이제 좀 디테일을 살려주려고 이제 물감으로 명암을 좀 넣어주려고요. 요 깜장색 물감을 써줄 건데 이런 식으로 명암을 넣어줄 겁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명암을 준 다음에 이렇게 면봉에 아세톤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살짝 닦아내서 하이라이트를 넣어줄게요. 이렇게. 짠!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아, 중간에 종이 테이프가 없어가지고 완전 막 깔끔하게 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나름 귀여운 것 같아요.